냉장고를 구입하기 전 어디에선가 정수기 있는 모델은 별로라는 글을 본 적이 있어서 처음부터 구매 리스트에서 정수기 있는 모델은 배제했었는데요. 계약일 당일 프로모션이 더 되는 제품이 있다길래 물어보니 이 정수기 있는 냉장고였습니다. 그래서 급 모델을 변경해서 이 제품을 구입했는데 지금까지 사, 오 개월 사용해본 결과 대단히 만족스럽고요. 그 이유는 첫 번째, 편하고, 두 번째, 별도의 공간이 필요하지 않으며, 세 번째, 만약에 이 정수기 없는 냉장고를 구입했더라면 물을 먹기 위해서 필터를 이용해서 정수하거나 아니면 생수를 구입하였을 텐데 그에 따른 재활용 페트병이 나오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일 인 가구라도 요리를 많이 하지 않아서 냉장고 안이 많이 비어있는 경우가 많은데 일 인 가구라면 이쁜 냉장고를 찾거나 아니면 더 큰 대용량의 냉장고는 필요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냉장고의 기능은 냉동, 냉장 이렇게 크게 나뉘고 뭐 별도의 특이한 기술은 없으니까 소개할 건 없을 것 같고요. 기존에 티비에서 많이 나온 모델은 여기서 노크를 하면 투명해지는 기능이 있는데 투명해지냐 안 해지냐 그 차이 빼고는 뭐 차이가 없을 것 같고요. 굳이 비싼 돈 들여서 그 모델을 구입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냉장고는 정수 기능 이외에 각 얼음과 조각 얼음을 먹을 수 있는데 현재 설정된 정수 표시를 각 얼음으로 설정을 바꿔주면 각 얼음을 먹을 수 있고 아니면 조각 얼음 누르면 조각 얼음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뭐 이해를 했는데요. 제가 구입했을 때 가장 궁금했던 점, 궁금했던 점은 얼음이었습니다. 이 얼음이 자동적으로 생성이 되는데 과연 내가 얼음을 계속 사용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얼음이 되지? 라고 궁금했었는데 코디네이터에 물어보니 이 얼음 만드는 통에서 자동적으로 그걸 인식을 해가지고 꽉 차면 더 이상 자동적으로 얼음이 생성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궁금해해야 할 만한 것이 어떻게 정수된 물이 냉장고에서 나오냐는 것 같은데요. 제가 냉장고 설치 당시에 봤더니 냉장고 자리와 이 싱크대 밑에 물이 나오는 곳에 이미 관이 매립이 돼 있어서 여기 설치한 필터를 통해서 물이 공급되게 됩니다. 이 아파트의 경우는 이런 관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것 같지만 주택의 경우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는 되게 궁금한 내용이네요.
네, 티비에 이은 저희 또 하나의 자랑, 트롬 세탁기이고요. 듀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용량은 이십일 킬로그램입니다. 이 용량은 이불 빨래가 되는 용량으로서 저는 이게 얼마나 용량이 큰 건지 아직 이불 빨래도 안 해보고 다른 기능도 해보지 않아가지고 그 용량의 크기를 아직 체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이렇게 소량만 밑에서 사용하다가 지금은 위는 주로 새 있는 옷감을, 그리고 아래는 주로 흰 옷 위주로 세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는 제가 이전에 다른 세탁기를 이렇게 주도적으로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그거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저 친구 한 명이 와서 탈수 기능을 사용해 봤는데 그 친구 말로는 뭐 잘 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구입한 지 한 삼 개월쯤 돼가지고 한번 세탁기 청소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열어서 여기 있는 관을 밑으로 빼서 물을 빼주고 그 이 안을 한번 청소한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탁기를 이용하면서 가장 아직까지 잘 모르겠는 게 이 섬유유연제의 활용 방법인데요. 세제의 경우 빨래 양에 따라 얼마만큼 써야 된다는 게 이 세제 설명서에 나와 있는데, 이 섬유유연제의 경우는 얼마나 써야 되는지 자세히 기재가 안 되어 있어 가지고 얼마를 넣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유튜브나 딴 걸 찾아봤더니 다 사람마다 의견이 다양하고, 어떤 분은 빨래 후에 섬유유연제를 분무기에 담아서 뿌리는 경우도 있었고, 이게 용량을 얼마나 써야 될지 몰라서 어, 아직까지 똑같이 세제와 유연제를 구입하였는데 유연제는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맥스 표시 이하로 넣어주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밑빠진 독에 물 붓듯이 넣으면 넣을수록 계속 빠지는 건데 이게 어떤 말인지 저는 아직까지 이해가 가지 않더라고요. 청소기의 경우 제가 구입한 모델은 엘지 코드제로 A9 물걸레 기능이 있는 모델이고요. 최근에 출시된 모델 바로 이전 모델인 것 같습니다. 최근 출시된 모델은 이 쓰레기 배출하는 게 더 편하게 바뀐 것 같고, 저는 그 모-, 그 이전 모델인데요. 이 모델의 가격 차이를 이루는 주된 이유는 이 제품 구성분이 몇 개나 돼 있냐, 그리고 물걸레 기능이 있냐, 그리고 특이하게도 이 색상에 따라 약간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일단 제가 사용해 본 결과 이 편리함이 너무 좋은 것 같고, 반면에 이 배터리가 생각보다 너무 금방 닳아서 그거는 좀 이 무선 청소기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입하기 전 한 유튜브에서 이 출력만 보고 흡입력만 보고 다른 제품 모델을 추천했었는데, 저도 이 제품을 사용해본 결과 항상 일 단으로만 사용해서 그런지 흡입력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았는데, 그게 흡입력만 가지고 모든 걸 판단한다고, 한단, 한다고 그러면 뭐 이 제품이 이렇게까지 팔릴 것 같지 않은데, 흡입력 말고 다른 뭔가가 있으니까 이것도 꾸준히 팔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